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들, 가델입니다. 자, 오늘 제가 오랜만에 SM7 뉴아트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SM7 뉴아트 차량을 준비했는데 정말 싸게 가지고 왔고, 안쪽에 내장지 보시면 정말 놀라실 정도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차량 가지고 왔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스펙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SM7 뉴아트 3.5 LE 등급입니다. LE 등급이기 때문에 거의 최상위 트림에서 한 단계 내려온 상위 트림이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08년식에 21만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연식에 맞게 주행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만큼 시내 주행이나 저희가 완벽하게 마친 차량입니다. 시운전 완벽하게 마친 차량인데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주행 질감 역시 세단 차량다운 그런 주행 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의 금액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금액 빠르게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230만 원에 이 차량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230만 원에 저렴하게 빠르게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저랑 외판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위쪽에 썬루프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썬팅지 어디 하나 찢어짐 없습니다. 썬팅지 검은색 바디 다운 썬팅지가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에 이렇게 엠블럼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앞쪽에 라이트의 백화 현상이나 그런 부분 전혀 없으시고요. 제논 라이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하얀색 라이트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앞쪽에 크게 뭐 생활의 흔적은 조금씩은 있습니다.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조금씩은 있지만 파손이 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차량은 앞쪽에는 조금씩은 교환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 성능 기록부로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앞쪽에 교환이 들어갔지만 단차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휀다 부분 단차 전혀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도 어디 하나 뭐 까짐이 있다거나 파손이 나인 부분은 아니지만 약간의 스크래치는 조금은 있습니다. 리필터 잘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미러까지 깔끔합니다. 전반적인 앞에 컨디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컨디션, 휀다까지 찌그러짐 없고 문콕 전혀 없습니다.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이고요. 뒤쪽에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현재 50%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도 운전 역시 베스트하네. 역시 이런 세단 타시는 분들은 운전을 또 기가 막히게 잘하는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는 썬팅지 까짐 전혀 없고요. 울음 전혀 없습니다. 그 다음에 트렁크 lid도 상당히 깨끗하고, 이쪽에 트렁크 lid가 교환이 됐지만 어디 하나 교환이 됐다라고 생각이 안 들 정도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 범퍼 부분 전혀 파손된 부위가 없습니다. 후미등도 보시면 백화 현상은 조금 없지만 이쪽 뒤쪽에는 약간의 좀 깨짐 현상은 조금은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지만 제가 먼저 시운전을 하면서 확인을 해본 결과 이 영상 송출이 조금 안 되고 있습니다. 안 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여기 되시면 유압 작동 잘 되고요. 안쪽에 등도 바꿔 놓으셨습니다. 흰색 블루, LED 블로 바꿔 놓으셨고, 적재함은 사실 뭐 대형차다 보니까, 중대형차다 보니까 상당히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안쪽에 보게 되시면 치공구들 잘 들어가 있습니다. 침수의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스페어 타이어까지 이렇게 잘 꼼꼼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나 상당히 넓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편 조수석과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찍어드릴 부분이 있으면 찍어드리겠지만 크게 파손이 있다거나 그런 부분 아니니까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네, 이 차량의 하이라이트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대박입니다. 따라따라따. 안쪽에 보게 되시면 리무진 시트로 전체 전좌석에 리무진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와. 그 다음에 천장도 한번 봐주십시오. 천장에도 방음, 야, 엠보싱까지. 보싱, 보싱, 엠보싱. 야, 근데 진짜 이거 리무진 시트가 대박입니다. 이거 시트 그냥 새 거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팔걸이 부분도 보게 되시면 어디 하나 까진 부위 전혀 없고요. 컵홀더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와, 대박이네 진짜. 그 다음에 이쪽에 수납 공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와, 리무진 시트 정말 대박입니다. 와, 정말 좋습니다. 도어 부분에도 당연히 까진 부분은 전혀 없이 상당히 마감도 깔끔하게 해 놓으셨습니다. 그 다음에 보스 스피커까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이제 앞쪽에 타갖고 앞쪽에 시트도 리무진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타셔서 기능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제가 차량 내부에 탑승을 했고 보이시나요? 보조석에도 리무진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제 착좌감이 와, 진짜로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착좌감이 정말 좋습니다. 이거 앉아보시면, 방문하신 다음에 이 차량에 앉으시면 야, 이거 가져가야겠는데? 이런 <laughs> 마음이 정말 생길 정도로 착좌감 정말 좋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보조석에 전동 시트 전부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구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키는 삼성의 카드키 구비가 잘 되어 있고요. 시동 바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한 번에 걸었을 때 정상적으로 잘 걸리고요. RPM도 지금 냉간시기 때문에 역시 고배기량 다운 그런 RPM을 유지하고 있는데 금방 이렇게 서서히 떨어지는 모습을 제가 눈으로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실주행거리가 21만 8,457km 주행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메모리 시트, 운전석, 창문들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오토 윈도우 들어가 계시고요. 창문들도 전혀 이상 없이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그 다음에 전동 접이 미러 같은 경우는 삼성차들은 왼쪽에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는데 전동 접이도 전혀 이상이 없네요. 상당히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토 와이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옵션에서는 전혀 뒤처지지 않는 그런 컨디션이고요. 위쪽에는 이렇게 우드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하단부에도 우드, 그 다음에 핸들의 까짐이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미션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상태 20만 킬로를 주행을 했어도 지금 많이 꿀렁인다거나 미션이 뒤에서 펀치를 때린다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주행도 저희가 시운전을 다 마친 차량이기 때문에 상당히 자부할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깨끗하고요. 앞쪽에 보게 되시면 터치를 하시면 아이나비 잘 들어가 있습니다. 터치감 전혀 이상이 없고요. 후방 카메라는 지금 송출이 좀 잘 안 됩니다. 이렇게 검은색으로 잘 나오고 검은색으로 이렇게 송출이 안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것도 저희가 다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필요하시다면 저희한테 요청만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에어컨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을 누르는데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에어컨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도 틀었을 때 반응 속도 에어컨 상당히 좋고요. 에어컨 잘 나오고 있고, 히터 또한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터 또한 냉간식이기 때문에 완전 따뜻한 바람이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따뜻한 바람 미적지근하게 지금 예열이 되는 모습을 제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깨끗합니다. 에어컨 히터 전혀 문제없이 잘 나오고 있고요. 라디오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몸을 설레게 만든 배우입니다.
아, 확실히 보스 스피커다운 음질감을 가지고 있네요.
치명적인 매력 배우 고준 씨 어서 오세요.
음질 상당히 좋고요. 어디 하나 그 삼성의 제일 중요한 팔걸이 이 찢어짐, 해짐이 많잖아요. 요거는 다 장착을 해놓기 때문에 어디 하나 까짐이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고, 천장 부분에 썬루프까지 잘 열리고요. 닫히는 것도 정상적으로 잘 닫힙니다. 그 다음에 블랙박스도 앞뒤로 2채널 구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까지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큰 돈 들이지 않고 저렴하게 가져가셔서 운전 연습하는데도 정말 베스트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엔진 소리 한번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렇게 엔진 소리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SM7 엔진 소리까지 듣고 오셨는데 이 엔진은 닛산의 엔진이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세계 10대에 많이 선정이 된 엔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엔진은 정말 좋은 엔진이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엔진 소리도 상당히 좋습니다. 미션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 엔진 상태는 더욱더 정말 제가 크게 말할 거 없이 뭐 실린더가 긁는다는 소리 전혀 없었습니다. 앞쪽에 보이시는 대로 깜빡이 잘 나오고 제논 라이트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 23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신다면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 주시고요. 필승모터스 가대리 항상 좋은 차 찍을 수 있도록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이상 필승모터스의 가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